여자 사귄 뒤 갈취 후살인 새여자 사귄 뒤 갈취중체포 파주 이기영 사건. 2022년 12월 20일 오후 10시 5분 31세 이기영은 음주운전 전 과사범으로 음주운전을 하다가 택시와 충돌하였다. 이기영은 자신의 집으로 따라오면 합의금을 많이 주겠다고 한 뒤 피해자를 집으로 데리고 왔다. 집 안으로 들어온 피해자를 둔기로 머리를 수차례 때려 살해하고는 시신을 옷장 속에 넣었다. 이후 피해자의 가족이 전화를 하였을 때 피해자인 척 가족에게 132차례 문자를 보냈다. 수상함을 느낀 가족은 12월 25일 새벽 3시에 신고를 하였다. 같은 날 오전 11시 22분 이기영의 여자친구는 고양이 사료를 찾기 위하여 이기영의 집으로 가서 옷장 속의 시신을 발견하고 신고를 하였다. 같은 날 새벽 이기영은 남성 5명에게 접근하여 술과 고기를 사준 뒤 자신은 건물 8개가 있고 돈이 많은 사람이라며 돈을 많이 주면 사람을 죽여줄 수 있냐며 자신과 일을 같이 하자고 하였다. 이후 5명 중 1명과 시비가 붙어서 몸싸움을 하던 중 손을 다치게 되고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던 이기영을 체포하였다. 피해자의 택시는 1km 떨어진 공터에 있었으며 블랙박스에 메모리 카드가 없었고 이기영의 블랙박스도 삭제되어 있었다. 조사 결과 이기영은 전재산이 62만 원이었으며 합의금 줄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으며 범행 후 택시기사의 카드를 이용하여 1,400만 원가량 편취를 하였으며 택시기사 핸드폰을 이용하여 비대면 대출을 받아서 편취 금액은 5,600만 원가량 되었다. 조사 중 이기영의 핸드폰은 50대 우씨인 전 여자친구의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었으며 집도 우씨의 집이었다. 우씨는 4개월 전부터 행방을 알 수 없었는데 그 무렵 우씨는 카드로 대출을 받는 등 1억 원 이상을 사용한 기록이 있었다. 그녀는 고아 출신으로 가족이 없었고 실종되었어도 신고할 사람이 없었다. 이기영은 2017년에 술집 종업원으로 일하던 우씨를 만나 사귀게 되었으며 2018년에 다른 여성과 결혼을 하였고 그 후에도 우씨와의 만남을 계속해오다가 이혼당한 후 2021년부터 우씨의 집으로 가서 동거를 시작하였다. 동거하면서 폭행과 갈취가 이어졌으며 우씨의 이름으로 대출받게 하여 돈을 갈취하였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신을 사업가로 소개한 뒤 수천만 원을 빌렸으며 이후 돈을 구할 방법이 없어지자 2022년 8월 3일 안방에서 둔기로 우씨의 머리를 10회 내리쳐 살해한 뒤 8월 4일 우씨를 파주 공릉천변에 유기하였다. 이후 우씨의 카드와 비대면 대출을 이용하여 1억 이상 편취하였고 우씨의 아파트를 팔기 위하여 위조된 매매계약서와 우씨에게 3억 5,600만 원을 주겠다는 각서가 발견되었다. 현재 이기영은 새로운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새 여자친구의 카드를 빌려 사용하고 있었으며 카드 대금을 연체시키고 있었다. 5월 19일 재판부는 무기징역과 전자발찌 30년을 명령하였다. 자신이 부자인 척 접근한 뒤 이상한 핑계로 돈을 요구하면은 조심하여야겠습니다.